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세탁소에서 도망쳐! 이거 봐요. 세탁소 사장님이 정신이 나갔어요. 응, 너를 깨끗한 양말로 만들어주지. 야, 도망쳐! 한번으로 도망쳐! 미용사, 아니, 세탁소 하- 사장님이 정신이 나갔어. 어서 도망쳐야 돼. 알았어, 친구야, 조심할게. 저 친구 되게 잘하는데? 다 버렸다? 이런 거 되게 쉬운데 너는 왜 못 깨? 이런 거 간단하지. 문 열고요. 야, 너 거기 올라가면 안 되는데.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친구 되게 잘한다. 너랑 나랑 친구하자. 아, 나 이거, 이거 해야 되는데. 했나? 했나 보다. 이런 거 간단하지. 어, 문이 잠겼는데. 환풍구로 가야 되나? 환풍구. 얘들 여기서 못 깨네. 어, 저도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삐유. 가운데로 쏙. 삐유. 다 버렸다. 이거 되게 어렵네. 첫 번째는 간단하게. 두 번째도 지금!
우유가 들어간 카레가 되는 거예요.
지금! 삐유. 저 녀석 때문에 저거. 비 저거 뭐냐. 저 녀석 저거. 이때 지금! 그렇지. 여긴 돈들이 많대요. 와, 부자다. 좋겠네. 전 부자가 좋습니다. 그러면 돈을 많이 벌게 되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빨리 세탁소에서 도망쳐야 돼요. 빨랫줄 조심해야 돼, 이거는. 여기 밑에 가면은 액체가 많을 거야. 올라가!
이렇게 해서 끓여주시죠? 네. 그 다음에 여기다
이게 옷들이네. 어, 맞다. 이거 깨끗한 양말로 만들어준다 그랬는데. 전 양말이 안 될 거예요. 저는 제 자신이 될 거란 말이에요. 얘 뭐야? 오! 오, 저거 뭐야? 또잉? 또잉?
굉장히 좋아하고요.
또잉? 또잉? 어! 어떠냐? 어, 아까 전에 그 기증이다. 어떡해! 갈 길이 없는데? 너 눈 밟을게. 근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어! 저! 못 올라가고요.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설마 이거 세탁소 안에 들어가야 돼? 쏙! 우리는 세탁소 안에 들어왔어. 어떻게 나갈, 나갈 방법을 찾으려요. 큰일 났다. 빨리 탈출하자, 여기서. 저는 이, 저는 이 세탁소가 싫어요. 빨리 갈 거예요. 세탁소 안에 들어간 적이 있는데, 저를 빨아본 적은 없어요. 그냥 들어가기만 했어요. 올라가가지고, 그 탄산의 그, 그 위험의 그건가? 잠깐만, 저장 찍었냐? 가보자, 다시. 저장 찍었냐? 저장 찍었냐? 안 찍었고요. 저 친구는 밑에서 지금 점프! 내려간다! 호, 미끄럼틀! 아, 여기서 이렇게 오는 거구나. 아저씨, 전 탈출했어요. 너 다시 세탁기에 들어가라! 안 들어갈 거예요! 어서 여기서 탈출해야 된대요. 어, 이거 미로네. 여기 아래를 보면서 가요.
우유와 유제품이 가득한데요.
저 미로 되게 싫어해요. 왜냐면은 미로는 벌써 찾았죠? 엄청 잘 찾죠? 촉! 오, 이게 액체 아니야?
우유를 이렇게 많이 먹게 된 이유가 있다고요.
빨리 탈출해야 돼. 탈출 안 하면은 난 세탁소에 갇혀버릴 거야.
끼니를 제때 챙기지 못하니
이 안으로 들어가서 빨리 들어가.
높아졌다고 하는데요.
오! 내려가가지고 저기로 올라갈게요.
송혜숙 씨가 건강
우리는 망치를 찾아야 돼. 그래서 이 환풍구를 부셔야 된대요. 망치가 어디 있지? 이렇게 밑으로 내려다보면 망치가 보일 텐데. 어, 여기 있다. 망치 집었고요. 뚝!
만들어 먹는다고 합니다.
뚝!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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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종종 챙겨 먹는다는 우유로 만든 영양밥상
오케이. 여긴 뭐야? 이 세탁소 거기야. 덩!
식생활도 불규칙한데
타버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바로 기다렸다가 지금 아!
우유로
또!
사 년 전 위험 진단을 받았는데요.
왜 이렇게 빨라 이거 근데?
뼈가 많이 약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우유가 뼈 건강에 좋다 그래서 하루에 한두 잔 내지 두세 잔 꾸준히 먹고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지금이야! 오케이, 아! 인사하는 거 싫어?
우유 섭취 우유는 중탕에서 따뜻하게
잠깐만. 저기는 통과하게 해줘야지.
참게 몸이 안 좋다 그래서 우유
이때. 아, 안 돼! 어우, 맨날 다네, 저거. 빡빡이 아저씨, 저거.
우유를 활용한 찐 요리를
우리한테 왜 이러는 거야?
마지막 우유 섭취 비법은 바로
저거, 대머리 빡빡이 아저씨, 저거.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청국장 가루를 우유에 마시는데요.
지금. 잠깐만! 너무 빠르잖아!
걷기 운동도 열심히 한대요.
뚝배기 아저씨, 저거.
현재 골밀도 수치는 정상에 가깝게 좋아진 상태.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두세 잔씩 마신 덕분에 다리도 잘 걷고 있어요.
지금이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이야!
우유를 계속 마시면서 유지할 겁니다.
아, 씨, 왜 이렇게 어려워? 난이도 엄청 어렵게 해놨구만.
두 분 만나봤는데 저는요 보면
아우, 야! 뒤로 물러나야지!
한 분은 이른이 다
바보 아저씨 저거.
우유를 평소에 많이 드셔서 그런지 정말 건강해 보이시고 좋아 보이시거든요.
오케이, 지금, 아! 왜 빠져!
우유 잡사실 것 같은데 그래도 또 우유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어요.
바보, 저, 뚝배기 아저씨 저거.
아, 예. 저는 아까 그 말했듯이 제가 굉장히 바쁘거든요.
제발, 제발!
그래서 강의 준비도 많고 많고 해서 식사 대용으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가까이 우유로 식사를 대용해서 때우고 있는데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거에서 각상 좀 걱정인데
지금. 아, 제발! 아니, 저거. 아니! 집중, 집중! 아! 어, 진짜!
또 어떻게 보완할 수 있을지.
네, 실제 이제 뭐 어떤 때는 오백 밀리리터인데 드신다고 하셨잖아요.
으이. 화나겠네, 저거.
오백 밀리리터에서는 그 정도는
난이도는 엄청 어렵게 해놨고.
천 밀리리터 드시는 우유가 좋아서 드시는 게 아니라 보니까 그러신 거죠.
아우, 진짜!
어, 실은 음식이라도 완전 식품이라고 또 모든 영양소가 필요한 만큼 들어있지가 않거든요.
왜 이러는 거야? 지금이야! 아우! 아, 툭툭 소리 나. 소리 꺼버려, 저거.
굉장히 칭찬할 만합니다만, 어, 그 다른 식품과 함께 곁들이시도록 어, 조금 바쁘실 때는 뭐 빵이라든지 아니면 감자라든지 또 요즘 고구마도 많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식품과 함께 챙겨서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제발! 소리 꺼버려. 이 소리 진짜 듣기 싫네. 지금이야. 아우! 되게 어렵네, 이거.
많이 드시면 실은 영양 불균형이 와요.
아우, 되게 어렵네.
한쪽에만 치우치고 좋은 영양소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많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거든요.
오케이.
네.
네.
그리고 박소연 선생님.
네.
예.
네, 저도 평소에 우유를 잘 먹는데요.
지금. 오케이, 좋아. 완전 좋아. 그렇지.
보통 식사 대용으로 숟갈에 타서 먹기도 하고 또 청국장 물에 타서 먹기도 하고 다방면으로 우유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조심해서 가야 돼. 그, 지금! 드디어 깼구만.
피부에도 그래서
나쁜 아저씨. 절대 그런 짓 하지 마세요.
궁금합니다. 네, 제가 지금 굉장히 요리에도 하시고 뭐 청국장 가루도 하시고 미숫가루도 하시고 괜찮습니다.
알겠죠? 나쁜 뚝배기 아저씨 저거. 머리통은 빡빡이로 만들어가지고 저거.
우유에 미숫가루나 청국장 가루 같은 걸 같이 타서 드시면은 천천히 소화되면서 되고요.
가자! 점프! 슈퍼 점프!
미숫가루만 타서 드시게 되면 거기에 부족하고 부족한데
됐어. 뭐야! 다리비가 온다!
영양 보강도 돼서
지나갈 때 그때 가야 돼요.
지금처럼 뭐 과하지 않게 적정량 꾸준히 잘 챙겨 드시면 앞으로도 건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지나갈 때 살려달래요, 지금.
건강하시고요.
살려줄 수가 없어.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유에 대한 오해와 진실 두 번째 거는
나는 탈출해야 돼. 저 아저씨 또 나타났고. 아이고.
고지혈증이 생긴다. 아무래도 뭐 우유 속에 유지방 때문에 이런 거 아닐까요?
근데 저거 자동으로 움직여.
오해겠죠?
네, 맞습니다.
뚝배기 아저씨 저거.
X입니다.
머리는 통통 비워놓고서 저거.
고지혈증과 전혀 상관이 없을 거고요. 그 우리나라 성인의 한 십삼만 명 가까이를 분석한 결과 우유 섭취가 오히려 대사증후군의 위험 요인을 줄여준다, 이런 데 도움이 된다라고
지지지지지지. 비밀 배지 저거 어떻게 봤냐? 제발. 이때 바로! 아우!
남자 기준으로 하루 한 잔, 여자 기준으로 하루 두 잔 드시면은 사백에서 오십 그램까지 여러 가지 뭐
우리 아들 왜 이러는 거야? 가다가, 가서 경찰한테 신고해야겠어, 저거.
고지혈증 위험도, 대사증후군 위험도를 남녀 모두에서 낮춰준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거, 저거. 어, 제발!
이는 우유 속에
아우, 진짜!
그런 그 영양소들의 그 덕분인데요.
아우, 화나겠네.
그 특히나 칼슘 같은 것들은 지방을 분해해주거나 아니면 지방 생성을 억제하거나 오히려 중성지방을 좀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그 고지혈증을 생기게 하지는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만성 질환 중에 하나인 대사증후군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진짜, 진짜 바로, 진짜. 나는 이제 간다요. 어? 시작했던 좀인가? 설마! 어, 시작했던 좀이 아니었구만.
네.
올라가!
우유에 대한 오해와 진실 세 번째 보겠습니다.
헛둘, 헛둘, 헛둘.
우유를 많이 먹으면 암 발생 위험이
이제 다 우리 탈출한 건가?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네, 정답은 이 역시도 X입니다. 네.
우리 탈출했어!
자, 우유 섭취는요, 오히려 일부 암 발생의 위험도를 낮춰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경찰한테 잡혔다!
우리나라 연구 결과인데요.
얼굴이 이상해가지고 저거.
삼천 명 성인을 한 결-, 연구를 결과를 바탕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우유 하지 않은 사람들은 즉 백 씨씨죠.
우리한테 괜히 이러지 마세요! 알겠죠?
그거를 매일 꾸준하게 드시면은 대장암의 발생 위험도를 무려 오십사 퍼센트 감소시킨다는 우리나라 성인의 적정 그 기준 섭취량 사백 밀리그램을 드실 경우에는 무려 대장암의 발생 위험도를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일단은 찍고요. 이거 또잉 하는 거 이거라고. 얘들아, 난 탈출했단다. 너희도 빨리 탈출하기를 바래.
이렇게 건강이라는 이점이 많은 우유지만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거든요.
아까 전에 그 비밀 배지 받으러 가자.
그거 바로 열어볼게요.
비밀 배지, 비밀 배지 어떻게 먹는 거야?
흡수와 약효를 네.
아우, 야! 왜 이렇게 못하냐?
제일 궁금한 게 약을 우유를 안 먹으면 되는 건지, 먹으면 왜 안 되는지, 뭐 흡수가 안 되거나 약이랑은 절대 먹지 말라는
아우, 씨! 올라가. 그렇지. 에이, 좋아.
이제 어디로 가야 돼?
네, 정답은 일단 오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약재를 드실 경우에는요, 이 가장 작은 쪽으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 거기다. 저기 빨래줄 저기 있는데. 비밀 배지는 못 찾겠다.
약재가 다 그런 건 아닌데 어, 대부분의 약
어. 자, 그러면 저는 이만 깼습니다.
떨어지기 때문에 어, 제가 그 정답을 오로 말씀드린 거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가장 좋은 방법은 아무래도 물 한 잔과 같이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재밌을 거예요.
제가 요리를 좀 몇 가지 설명을 드리면요.
어, 이게 뭐야? 아, 뭐야.
갑상선 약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럼 전 여기서 마칠게요.
갑상선 저하증 쓰는 약은 유독 식전에 공복 상태에 드셔야지만 가장 효과가 좋고요.
그러면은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칠게요.
일부 위장약도 마찬가지고요. 또한 일부 항균제나 항생제 같은 경우에는요, 우유랑 같이 드실 경우에는 그 안에 들어있는 칼슘이나
그럼 안녕. 그러면 안녕. 뿅.